이제 시부야점도 있어서 수연 준 콜라보 메뉴가 있었어.
우와.
콜라보도 했었고 사실
이거는 뭔데?
저는 오늘 돈을 냈지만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. 여기.
뭔데?
평생.
그 콜라보 해서 받은 거야?
이게 사실 제가 지갑을 한번 잊어버려서 다른 멤버 카드인데.
응. 와, 짱 멋있다. 우와, 이런 게 있어.
すみません。
아, 와, 되게 멋있다.
これまだ使
あ、使います。
いますか？
はい。なんかトッピングとかって他に食べられ
大丈夫です。ただ確認だけやりたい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쓸 수 있대요.
쓸 수 있대? 근데 토핑 어쩌고는 뭐라고 하신 거야?
그러니까 다른 거 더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드리겠다고.
진짜? 헉, 야, 너 왕자님 같아.
<laughs>
어, 왕자님.
그것 때문에 <laughs> 여기서 그래서 이거를 한 2, 3주 먹은 거예요.
찌끼맨 왕자님이네. 오, 야, 근데 너무 간지난다. 와.